나 이거 라이브 잠깐 켰다.
왜요?
이거 야경 보여주려고.
아, 구경해도 돼요?
음, 어차피 얼굴 안 나와.
어차피 네.
안녕하세요. 헉! 부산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부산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부산에 왔는데 지금 호텔에서 내려다보는 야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잠깐 라이브를 켰어요. 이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아, 내가 스토리 <laughs> 올려가지고. 그래서 알고 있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까 제가 부산 올라오는 길에 이 시간까지 야자를 해요? 야자하다가 달려왔다고? 서울에 눈이 온다고요? 서울에 지금 눈 와요? 헉! 진짜 서울에 지금 눈 와요? 여기 남포, 여기가 남포, 남포야, 여기?
영도.
영도, 여기 영도래요, 여러분. 영도? 부산에 있는 영도? 지금 서울에 눈이 온다고? 첫눈이 왔어요. 와, 첫눈을 내가 맞았어야 되는데. 지금 저는 부산에 있어서, 아, 청주도 눈이 와요. 기숙사 학교라서 야자를 새벽 두 시까지 해요? 와, 너무했다. 저도 기숙사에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근데 의무적으로 하는 거는 열 시면 끝났었는데. 아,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시험인 분도 있구나. 아, 부산은 따뜻한 편인 것 같아요, 서울보다. 뭐냐면 바람은 지금 많이 부는데, 근데 막 서울만큼 막 살을 에이는 추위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무슨 먼지 날림이야 이랬는데 첫눈이었다고. <laughs> 아, 밥, 눈이 왔구나. 내가 서울을 떠난 사이에 눈이 왔다니. 부산에서 맛있는 거 드셨나요? 어, 저 사실 지금 먹으러 나가려고. <laughs> 얼굴 보여주라고요? 지금 상태가 좀 매우 얼굴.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영도? 영도 맞지?
네, 영도.
영도라는 곳이래요, 여러분. 어, 저는 뭐 먹고 싶냐면 약간 부산 하면 여러분 어묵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묵을 약간 빨간 색깔 어묵이 먹고 싶어가지고 빨간 색깔 어묵이 파는 데가 있나 한번 나가보려고. 여기 바로 앞이 남포동?
음, 남포.
남포동이어가지고 남포동 가서 빨간 어묵을 한번 찾아보려고. 음. 고래사?
그런 거 없는데.
고래사가 뭐야? 고래를 사라고? 고래,
아, 고래고기. 고래고기.
고래고기 말하는 거구나.
어, 고래고기네.
고래고기가 맛있어요, 부산이.
아, 고래사 어묵.
음. 밀면, 밀면은 저번에 한번 부산 왔을 때 먹어봤어요. 부산 하면 씨앗호떡. 어.
음, 노나.
예, 여기 영도래요, 영도. 돼지국밥, 돼지국밥. <laughs> 돼지국밥도, 돼지국밥? 돼지국밥 먹었나, 우리?
안 먹었어요.
안 먹었지.
네.
어. 씨앗호떡, 돼지국밥 막 다들 추천 엄청 해주시는데, 어, 일장, 아, 일정, <laughs> 일정 때문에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매운 어묵 드시고 호떡도 드세요. 씨앗호떡. 하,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 서울에서 씨앗호떡 파는 거는 잘 안 먹었거든요. 저는 호떡이 뭐 들어간 게 별로 안 좋아가지고. 어? 지금 영도에 계신 분이 계시구나.
오,
오, 지금 같은 동네라니 조금 설레요, 이렇게. <laughs> 반가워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laughs> 들리나? 아, 부산에 왜 갔냐면요. 그, 저 예전에 촬영했었던 그 독식이라는 영화 혹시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는데, 독식이라는 영화를 촬영을 했어요. 단편으로. 근데 이제 이번에 부산국제동물생명영화제라고 어, 부산에서 이제 처음 개최하는 동물생명영화제. 여기에 그 제가 촬영했던 독식이라는 작품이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영화제?
그 영화제의 경쟁작, <laughs> 경쟁작이 되어가지고 그거를 상영을 해요, 부산에서.
그리고 그 영화제 끝난 다음에 마지막 날에는 이제 그 경쟁작 중에서 그 수상, 수상도 하게 되는 뭐 그런 건데, 뭐 수상 여부는 잘 모르겠지만, 예, 뭐 노미네이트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수상 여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되게 좋은 취지의 영화제가 처음 출범하는 거고, 또 거기에 제가 참여했던 영화가 같이 이제 이렇게 출품하게 돼가지고 이래저래 좋은 일로 왔어요.
음,
그래서 <laughs> 경쟁작 맞아요. 거기 경쟁작이라고 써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와서 했고, 또 오늘 마침 저랑 그 독식 촬영을 같이 한 준현이라는 동생이 그 거기 시상식, 아니 개막식 엠씨를 봤거든요.
음, 개막.
또 사회를. 그래가지고 또 제가 그거를 또 구경도 하고 개막식 축하도 하고 이러려고. 그래서 지금 준현이랑 같이 한 방에 있어요. 우리 여기서 잡아준 숙소를 이 인 일, 여기 인사 좀 한번 해줘.
아, 나 지금.
<laughs> 너, 너 웃기다. 인사해. 왜? <laughs> 뭐야?
아, 네, 형, 진짜 저 지금 너무 안 좋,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얘 진짜 웃기네. 저한테 엄청 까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카메라 들이, 들이밀었더니 막 어쩔 줄을 몰라 하네.
아,
아, 네, 아무튼 그래서 좋은 일이어가지고 아까 전에 오전에 재생불량소년 연습하고 그리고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왔어요. 기차에선 쭉 불편하게 내려가셨나요? <laughs> 네, 기차 앉아가지고. 근데요, 여러분, 제가 그렇게 사진을 올렸잖아요. 근데 한 삼 분 있다가 여기 자리 맞으세요? 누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헉, 내가 자리를 잘못 앉은 거였어. 그래가지고 헉, 이게 제 자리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막 옮겼어요. 옆에 칸으로. 옆에 칸으로 옮겼는데 또 그 마주보는 자리에 이번에는 이제 어떤 <laughs> 여자분이랑 여자분이랑 마주보고 앉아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또 그래가지고 서로 조용히 있다가 왔죠. 어, 아, 네, 서울 내일 올라가요. 내일 올라가야 하고 또 수요일 날에도 또 그 사삼이 헤르츠 연습도 있고 이래가지고 올라가긴 해야 됩니다. 대학로에서 공연하시나요? 재생불량소년이요. 네, 대학로 동양아트센터 이 관에서 재생불량소년, 이건 복싱 자세인데 제가 지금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고 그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핸드폰을 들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원투 원투. 재생불량소년.
네. 이제 조만간 올라가요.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 제가 급하게 티켓 끊느라고 그냥 역에서 랜덤으로 막 뽑았거든요. 아무 자리나. 그랬더니 그런 자리를 준 거예요, 글쎄. <laughs> 야, 너 거기서 방송 보고 있...
<laughs> 여기 이렇게 보고 있어요.
<laughs> 거기가 좀 느리네.
아, 여기 진짜 많이 들려요.
지금 제가 말한 동생 준현이가 바로 옆에서 라이브를 또 제 걸 보고 있어가지고 엄청 웃겼네.
하트 겁나 많이 있어. 나중에 인사할 때
재생불량소년 첫 공 때 보러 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족석, 가족끼리 같이 앉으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엄마랑 형이랑 마주 앉아서 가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처음 보는 남하고 그렇게 무릎을 맞대고 <laughs> 오는 거는 좀 힘든 일이었어요. 신경 쓰이고. 아, 머리가 너무 귀엽다고요? 저 이거 사실 머리가 <laughs> 영화제 온다고 나름대로 옷은 신경 썼는데 복싱하고 바로 샤워하고 바로 나온 거라서 머리는 사실 좀 산발로 왔어요. 아, 아, 사삼이 헤르츠 너무 따뜻한 극이었다고. 감사합니다. 맞아요. 가슴 따뜻한 사삼이 헤르츠. 막공이 십이월 이십사일, 아, 십, 십일월 이십사일이니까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 공연은 이제 네 번 남았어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복싱 너무 배우고 싶다고요? 아, 아, 왜 이리 짧죠? 맞아요. 사삼이 헤르츠도 한 달밖에 안 하고 재생불량소년도 한 달밖에 안 해가지고 음, 저도 아쉬운 것 같아요. 복싱할 때 핸드랩, 예, 핸드랩 쓰고 있어요. 핸드랩 처음에 감는 것도 어려웠는데 이제는 척척 아주 잘 감고 있습니다. 사삼이 너무 보고 싶은데 회사가 퇴근을 안 시켜준다고? 너무하네. 사삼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응? 회사 나빴네.
꺼졌지.
수요일부터 복싱 배우시는 분이 있다고요?
아, 줄넘기 맞아요. 줄넘기 힘들죠. 사삼이 두 달 했나? 한 달 아닌가? 거의 한 달 했던 것 같은데? 여섯 시 퇴근, <laughs> 여섯 시 퇴근 스페셜 회차. 맞아요. 제가 그거 잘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음, 사삼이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너무 좋았던 극이었어요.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시험 보는 날이라서 못 가는구나. 아, 한 달 반 정도 했다고 하시네요. 킥복싱. 손으로만 하는 것도 어려운데 발까지. 갑자기 저한테 스파링 하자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폭력을 싫어해요. 그래서 복싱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막 누군가를 때려야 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죽지도 않고 또 돌아온 역시. 그러니까요. 제가 그 앵콜에 앵콜을 하면서 죽지도 않고 또 돌아왔다고 그랬는데, 하, 정말 우리는 살아남는다 이 노랫말이 생각난다 갑자기. 음, 이, 여러분 오랜만에 라이브 켜가지고 저 너무 지금 반갑고 재밌는데 또 우리 옆에 준현이가 저를 기다리고 있어서 <laughs> 빨리 나가서 어묵 먹고 <laughs> 자야 돼가지고 나중에 또 보여주고 싶은 거 있으면은 라이브 켤게요, 여러분.
방법. 아,
어, 아, 제가 라이브를 켰던 이유는 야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였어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까봐. 자, 여기 배가 있어요, 바로 앞에. 배 보여요, 지금? 배랑 막, 아이고, 우리 숙소밖에 안 보이네. 저 막 야경이 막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음. 아, 이 눈으로 보는 거랑 너무 다르다, 화면은.
사진으로 올려줘.
음. 여튼. 여튼 여러분, 저는 그럼 이제 어묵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럼 같이 인사합시다.
살쪄서 올게요. 안녕. 준현아 인사해. <laughs> 좋은 밤 되세요.
아, 어색. 형 근데.